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세이코인입니다. 자, 오늘 저가는 191원, 고가는 224원이고 장중에 14% 이상 급등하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도 17% 이상 급등을 했었죠. 자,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그레이스케일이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를 좀 따내면서 자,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이 지금 전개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루 만에 그 시세가 좀 멈췄죠. 자, 비트코인도 비트코인 캐시도 이렇게 지금 하방 압박을 좀 조정 장세에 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이코인 같은 경우만 지금 나홀로 이렇게 지금 상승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고, 자, 업비트 기준 거래 대금으로도 지금 1위권에 올라서면서 시장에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틀 연속 이렇게 급등 흐름이 지금 나오다 보니까 자, 지금 바닥으로 생각하시고 지금 진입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아직은 이제 바닥이라고 좀 단정 짓기에는 조금 시기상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자, 경제 지표 발표가 좀 있죠. 자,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하고 자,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요 지수를 좀 확인한 후에 좀 들어가셔야 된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장된 직후에 상장빔을 250%, 자, 4배 가까운 상승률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강력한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 이후에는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는데, 자, 바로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airdrop 물량이 좀 많이 있었죠. 전체 물량 100억 개 중에서 자, 3%에 해당하는 3억 개 물량이 airdrop으로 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airdrop을 받은 자, 투자자분들이 그 투매 물량을 지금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 구간에서 다시 세력들이 그 물량 그대로 다 이제 소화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한 직후에 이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좀 전개하고 있는데 급등의 초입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는 있긴 하지만 아직 지금 완전한 바닥이라고 지금 생각하시긴 좀 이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꽉 장악을 하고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개인들의 물량을 충분히 털면서 올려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추격 매수 구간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안전한 구간에서만 같이 진입을 해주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위 번호 자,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세이코인에 대한 자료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립니다. 자, 이 사인에 따라서 여러분 같이 매수, 매도 진입을 발빠르게 같이 해주시면 되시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재료도 굉장히 좀 좋은 종목입니다. 자, 내용을 좀 잠깐 보시면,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DeFi 섹터입니다. 코인의 금융 섹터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중에 핵심은 대부분의 체인 중에서 가장 빠르다는 내용입니다. 자, 솔라나 코인보다도 10배가 빠른 이제 그런 코인이죠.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총 물량이 100억 개인데 그중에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양은 지금 18억 개, 18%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수준으로 지금 시장에 좀 풀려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100억 개가 발행된 상태이고, 그리고 추가적인 발행 계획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lockup 해제가 되는 그 물량이 지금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 물량은 이제 내년도 2024년도 자, 5월 달부터 순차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lockup 해제가 되기까지 지금으로부터 지금 8개월, 9개월까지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 제한된 18%의 물량만 갖고 지금 시장에 유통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우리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력한 그런 상승 흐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개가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 18억 개 물량 중에서는 자, 바이낸스의 launchpool과 airdrop, 좀 전에 말씀드렸던 airdrop 물량과 그리고 지금 재단에 배정된 물량의 일부로 좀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핵심적인 그런 호재가 있습니다. 자, 세이코인이 지금 mainnet이 출시가 돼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지금 스택스 코인이 300% 이상 급등을 했는데, 자, 바로 비트코인의 레이어 2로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300% 이상 4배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mainnet이라고 하는 거는 레이어 1입니다. 자, 레이어 1 상태에서 자, 시장에 이제 공급은 제한이 돼 있고 수요가 갈수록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증가하게 된다라면 자, 레이어 2에 대한 수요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레이어 2가 발생하면서 이렇게 스택스 코인처럼 300% 급등하는 이런 흐름이 전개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과거에 이제 지금 급등했던 이제 코인이 있죠. 이 비슷한 행보를 좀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앱토스 코인도 지금 작년 10월 달에 이제 지금 상장을 하면서 이제 상승한 후에 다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지금 고가권까지 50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자, 6배가 넘는 그런 상승 흐름을 좀 보여줬던 거죠. 우리 세이코인도 이제 비슷한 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mainnet 출시라는 그런 강력한 호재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시장 역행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급등 초입에 있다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러나 이 종목은 세력들이 꽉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세력들의 그런 매집 정황들을 충분히 확인하고 글로벌 시황도 체크한 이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다 이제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내용이죠. 자, 보시는 사이트는 이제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 자, 좌측에 시간과 수량 종목이 나옵니다. 금액이 나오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뭐 지갑에서 맥스코리아, 맥스거래소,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바이낸스, 또 지갑에서 지갑, 이게 다양한 패턴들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고래들의 막대한 자금이 어딘가로 한 곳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거고, 이 모아진 자금이 다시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또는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합니다. 이 내용은 곧 세력의 집중적인 매집이나 매도가 발생하겠다라는 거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알 수가 있는 너무나 감사한 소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좀 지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24시간 계속 이제 돌아가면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여러분께는 세력들의 집중적인 매집이 지금 확인됐으니 바로 매수에 참가해 주셔라. 반대로 매도해 주셔라. 비중은 어떻게 실으셔야 된다. 이러한 내용을 제가 실시간으로 카톡방 통해서 바로 이제 공유해 드리면 여러분은 요 사인에 따라서 바로 발빠르게 같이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런 상승 패턴에 있어서 추격 매수 자리가 아닙니다. 추격 매수 물량이 충분히 쌓이면 자, 세력들이 물량을 살짝 빼버리죠. 이렇게 매도하게 하고 손절을 유도하는 겁니다. 이렇게 반대로 세력들은 개인들의 털린 물량을 그대로 다 매집을 합니다. 매집한 이후에 다시 한번 들어 올리죠. 이렇게 100%, 200% 수익을 내고 다시 이탈하는 게 바로 세력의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기준 없이 임의로 진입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제가 제시해드린 그런 맥점 자리들, 세력들도 매집한 이후에는 다시 들어 올릴 수밖에 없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리들에서만 같이 공략을 할 거니까 여러분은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구간에서만 같이 진입을 해주라 말씀드립니다. 정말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추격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추격 매수의 끝은 손절인데 더 이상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반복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 번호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상관없습니다. 제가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문자 넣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